태풍 영향으로 여기 서울숲도 지금 바람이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산책하는 시간대 조금 늦어서 그런지 사람들은 많지 않고요. 여기서 맨발 걷기 하고 여기서 발을 씻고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가도록 합니다. 밤이 되니까 여기 아파트들이 불빛이 이제 간혹 들어온 데가 많이 있고요. 여기가 갤러리아 포레, 여기가 아크로. 밤이 되니까 건물이 되게 이쁘게 보이네요. 네. 서울숲은 걷기 코스로는 굉장히 좋아요. 잘 돼 있어가지고 여러분도 한번 와보세요.